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빠지는 이유는 아무래도 러·우 전쟁에 대해서 미국이 개입하면서 이번에 정전 또는 네, 휴전 협상을 하려고 이번 주말에 또 만나서 합의를 보게 되게 됐는데요. 자, 아무래도 유럽의 입김이 셌던 것 같아요. 이제 어, 러시아랑 그 다음에 미국 대통령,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랑 미국 대통령에서 지금 삼자 회담까지 지금 얘기가 논의가 되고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자, 우리에게 지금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기회가 될 것이냐 아니면 이제 주가는 또 하락장이 올 것이냐, 요거에 사실상 요거에 대한 핵심 포인트는 러·우 전쟁이 어, 종전에 대한 부분인데요. 실제 우리가 볼 때, 자, 내가 우크라이나, 우리가 정치적으로 볼 때 젤렌스키 대통령 같은 경우에 지금 정치적으로 만약에 전쟁이 끝나서 만약에 영토까지 반납을 하게 되면 정말 생명의 위협뿐만 아니고 본인 정치 생명뿐만 아니라 생명의 위협까지도 느낄 수 있는 자리가 되기 때문에 아마도 쉽게 요번에 종전 협상이 되진 않을 거다. 그러나 뭐 휴전 또는 잠시 정전 협상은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 많은 분들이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산주로다가 지금 주가가 상승을 했잖아요. 사실상 뭐 우주나 뭐 항공주 위주로다가 상승했다라기보다는 방산 이슈로서 방산 테마가 상승할 때 같이 상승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오늘부터 방산주들이 쭉 빠지고 있는데 이번 주말 이번 주말이 상당히 우리에겐 중요하다라는 관점으로 좀 어, 방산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주가 기술적인 분석, 시장 분석 같이 해드리면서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기 전에 우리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네, 그럼 댓글까지 뭐 기역기역 아니면 이모티콘이라도 하나 남겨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볼 건데요. 자, 오늘 밑꼬리 쭉 날리면서 어, 주가 더 이상 방어해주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요. 지금 오전장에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 사실상 밀릴 만큼 밀렸다라고 보여집니다. 바로 전저점 라인까지 주가가 밀려줬기 때문에 여기선 기술적인 반등이 한 번 정도 나올 수 있지만 지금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뭐 때문에 밀려요? 러·우 전쟁 때문에 밀린다. 러·우 전쟁 휴전에 대한 아니면 정전에 대한 이슈 때문에 밀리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은 단지 기술적으로 봤을 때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는 반등종일 뿐 실질적으로 지금 주말이 지나고 나서 우리가 매수 또는 익절 관점에서 보셔야 됩니다. 저도 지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지금 들고 있긴 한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라는 건 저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장투로 가고 있어요. 사실상 러·우 전쟁이 완전히 종전이 되면 종전이 되면 그때 어 요거를 좀 매도를 해도 늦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내가 십 퍼센트 정도 덜 먹으면 어때? 이런 관점으로 보고 있고요. 워낙 어, 바닥에서 샀기 때문에 제가 매수했던 자리가 여기에요. 자, 저는 참고로 말씀드리면 요거는 이제 제가 장투하는 종목들이고 실전 매매를 합니다. 여러분들 그냥 매매하지 않고 타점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 매매를 하는데, 예를 들면 오늘도 같이 매매했던 종목들이 있어요. 오늘 예를 들면 좋은 사람들이라는 종목을 매매했는데, 자, 키움증권에서 공육공육 차트를 치시면 오늘 제가 매매했던 내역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좋은 사람들 볼게요. 오늘도 좋은 사람들 아침에 제가 구독자님들께 매수할 때 매수 타점 보여드리죠. 보내드리죠. 이천칠백 원에 매수해서 자, 이천팔백오십 원 위에서 자율익절해라 라고 해서 좋은 사람들도 오늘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한, 어, 또 하나가 또 블루엠텍, 오전이다 보니까 아직 예를 들면 아직 익절 대응 안 하고 들고 있는 종목들이 꽤 많습니다. 블루엠텍도 지금 오늘 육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거 익절했죠. 그 다음에 에프에스엔 아직 익절 처리는 안 했는데 요거 아마 여러분들이 볼 때쯤에 되면 아마 익절 다 대응했을 것 같아요. 자, 요것도 지금 사 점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에프에스엔 요거 들고 있는 거는 뭐 제가 많이 보여드리자면 어디 갔니? 음. 자, 요거 보여드리면 자, 뭐가 있냐? 자, 여기 볼게요. 에프에스엔, 에프에스엔 지금 보면 뭐야, 갑자기 급락했어? 어, 말하는 중간에 음봉이 좀 빠졌네. 얘가 지금 그래요. 얘가 등락률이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아까 사 점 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또 이렇게 빠져버렸네. 이런 식으로 계속 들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보시면 저는 본전에 그냥 익절 처리합니다. 본전 오면 매수했다가, 아, 요거 참고하실 건 제가 매수했다가 주가 반등했다가 다시 내려오잖아요. 저는 무조건 본전에서 익절합니다. 아, 혹은 제가 원하는 가격까지 올라오면 그 위에서 계속해서 버티면서 익절 대응합니다. 아셨죠? 그래서 실제 제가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여러분들 저는 입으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 매매를 하고 있다. 그리고 현재 대형주들, 네, 대형주들 지금 종목 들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네이버는 아직 퍼센트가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어, 네이버는 원래 급등을 많이 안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 제가 들고 있는 종목들 여기다 표시해 놨으니까요. 이렇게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저는 어디서 익절할 거냐? 아직 익절할 생각 없습니다. 어, 아직 익절할 생각 없고 주가가 여기서 반등이 나와야 돼요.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반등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 그때 이제 좀 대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 지금 추세 자체가 바닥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지금 추세가 상승 추세로 가고 있는데 이 상승 추세는 언제 깨질 거냐? 제가 볼 때 이 상승 추세는 바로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전쟁이 끝나야지만 제가 볼 때 이 추세는 끝난다. 그럼 아, 왜 자꾸 풀리냐? 자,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예요? 지금 주가가 이렇게 계속해서 위에 위에 보시면 추세의 고점 부분을 계속 타고 가다가 어느 순간 지금 뭐예요? 추세의 고점에서 이탈했죠. 즉 고점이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주가가 여기서부터 횡보 구간으로 들어섰습니다. 그렇다는 건 횡보 구간에서 이 횡보 구간이 이탈하면 어떻게 돼요? 그 밑에 라인까지 이탈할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수익을 반납해줘야 되는 입장이 있는데 그래도 상관없어요. 아직까지 수익이기 때문에 수익인 상태에서는 우리가 뭐 할 수 있어요? 추가 매수라든 아니면 수익인 상태에서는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 왔다고 빠질 거면 여기서 내가 익절해버렸겠지. 그게 아니고 전저점에서 주가는 다시 한번 여기서 반등을 할 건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횡보할 때 추세가 이런 식으로 하락으로 바뀌는지 보셔야 돼요. 아직 추세는 뭐예요? 상승 추세입니다. 다만 각지게 고각으로 빠지던 추세가 지금 이제 좀 둔각으로다가 추세가 이렇게 바뀌었다. 요거 차이가 있다면 요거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타점 잡아드릴 건데요. 타점 잡기 전에 우리 여러, 여러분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네, 기역, 기역 아무거나 하나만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 계시잖아요. 감사합니다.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는 제가 관심 갖고 있는 관심 종목에 매수 타점이 왔을 때, 그리고 익절 타점이 왔을 때, 지금 한화스페이스는 솔직히 제가 뭐라 했죠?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미리 여기서 미리 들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에 지금 수익 중이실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여기서 지금 오전이기 때문에 오후에 또 눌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속된다가 아니라 오후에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반등을 어 찐 반등으로 보시지 마시고 지금 반등 그냥 단기적으로 단타 관점에서 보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관심 종목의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을 네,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까 제가 타점 다 보여드렸죠. 그거를 저희 구독자님께 실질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아침에 전문가는 아침에 어떤 종목으로 어떤 종목이 어떤 종목의 타점을 매수할까, 어떤 종목의 타점을 매도할까 궁금하시잖아요. 저는 오늘 같이 매매했던 종목들이 뭐가 있다? 좋은 사람들, 블루엠텍, 지금 정리 안 했지만 에프에스엔 요 종목들을 같이 매매를 했다. 그리고 지금 말씀 안 드린 종목들이 있어요. 그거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 익절을 안 했기 때문에 익절 처리하면 내가 제가 영상 또 오후에 찍는 영상에는 그 익절 처리한 종목들이 나오겠죠. 오전에는 일단 이 세 가지 종목, 세 가지 종목 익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 제가 이 모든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위에 전화번호 보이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 저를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지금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그냥 말로만 떠드는 허풍 떠는 그런 유튜버 아닙니다. 실제 매매하고 실전 매매 타점까지 보여드리는 네, 유튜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전 매매 타점 위주로 종목의 타점을 잡아보고 있어요. 그래서 자, 저랑 같이 하실 분들, 여태까지 많이 속으셨을 수도 있고 여태까지 그냥 거짓된 매매 방법을 많이 배우셨을 수도 있는데, 자, 실전 매매 배우실 분들, 자, 여기가 일 차 눌림 타점이 됩니다. 뭐라고요? 일 차 눌림 타점인데 제가 왜 일 차라고 얘기를 하냐? 간단해요. 뭐냐? 주가는 사자마자 반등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이런 경우에 좀 운이 좋았다라고 하는데, 사자마자 반등하는 경우에 내가 내부 정보를 알거나 시장의 흐름을 알아서 요즘에 테마가 조정장이 왔다? 그때 반등이죠. 그럼 얘는 지금 제가 뭐라 했어요? 일 차 매수가가 오늘 온 거예요. 근데 중, 러시아랑 우크라이나가 합의가 잘 안 되면 어떻게 돼요? 반등하겠죠. 합의가 잘 됐대. 그럼 주가 뭐예요? 빠지겠죠. 그러면 이 차 매수가 구간까지 주가는 일 차, 이 차를 분할로 매수해야 되겠다. 만약에 신규를 노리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를 노리셔야 되는 거고, 내가 만약에 지금 보유자다라고 하면 여기서 내가 정리를 할지, 이 차 매수가까지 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할지 아니면 정리를 할지, 떨어질 때 정리를 할지 그 부분을 고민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참고로 제가 십만 구독자를 목표로 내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굉장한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 저를 구독 눌러주신 분들, 제가 구독자 일만 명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일만 명 달성 이벤트 하나 준비했는데 바로 대략 삼백만 원 정도 상당의 이벤트가 될 거예요. 뭐냐, 제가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보조지표 있죠. 보조지표 하나를 무료로 드릴 건데요. 제 차트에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 신호 보이시나요? 자, 신호가 나오면 주가 어떻게 됐죠? 여러분들 혼자 매매할 때 수익 몇 프로 보세요. 얘 여기까지만 해도 삼십 퍼센트, 여기까지만 해도 백십팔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나옵니다. 지금 여기서 눌릴 때 또 보조지표 신호 나오니까 뭐 돼요? 삼십 퍼센트 이상 주가가 반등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 단기적으로 매매가 가능한 이 보조지표를 제가 보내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여태까지 이런 보조지표 다른데 유튜브에서 보시면 백만 원 또 이백만 원 주고 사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거 말고 제가 이거 무료로 드릴게요. 설정법부터 알려드리자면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 보시겠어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 신호검색 적용이라고 나옵니다. 이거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지표 추가 전환 신호 검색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지표 이름 있죠? 지표 이름 아무거나 클릭을 해볼게요. 팝업창 이렇게 뜰 거거든요. 팝업창 안에다가 제가 알려드린 수식값 입력하시면 되는데 그 입력 수식값 지금 제가 알려드리기 전에 한 번만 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댓글도 아무거나 하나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지금 네, 저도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신호라고 두 글자를 지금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그 문자를 토대로 답장을 보내드릴 건데요. 첫 번째 줄에 안녕하세요, 저 매집포착입니다. 네, 두 번째 줄에는 지표 이름이 들어가 있을 거고요. 세 번째 줄에 지표 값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 줄에 있는 지표 이름 그거 그대로 찾아서 선택하시면 팝업창이 하나 뜰 거거든요. 그 팝업창에다가 수식값 그대로 입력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저랑 똑같이 차트가 이렇게 뜨는 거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신호 검색기 뜨면 잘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이거는 지금 제가 이벤트 기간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벤트 기간이 끝나면 네, 판매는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루지 마시고 지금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지금 두 글자 문자 남기셔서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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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빠짐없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말 좋아요. 혼자 매매하실 때 혹시 십 퍼센트 수익 그냥 보시나요? 아니죠. 저도 오늘 좋은 사람들 블루엠텍 매수하실 때 육 퍼센트, 오 퍼센트밖에 수익을 못 냈어요, 아직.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요 신호 검색기가 있다. 내가 수익 관점에서 본다. 신호 검색기 떴죠? 보통 일, 이 주 있다가 상승을 해요. 근데 나는 그거 기다리기 싫다면 신호가 떴을 때 그 자리를 돌파해 줄 때 들어가시면 됩니다. 얘도 신호 떴죠. 얘 자리 돌파할 때 들어가면 뭐예요? 또 삼십 퍼센트 먹는 거예요. 이 시간 기다리는 시간이 싫다 그러면 신호 뜬 자리를 돌파할 때 매수하고 들어가면 됩니다. 신, 이 자리 뜰 싫다 신호가 뜬 자리를 돌파할 때 들어가면 네, 됩니다. 마찬가지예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지금 제가 타점 잡아드릴 건데 오늘 눌림 타점 전 종가에 봐야 되겠지만 나는 단 하루라도 물려있는 게 싫어요. 미리 선취매해서 물려있는 게 싫어요. 저도 그렇거든요. 저는 그래서 돌파 위주로 합니다. 그러면 어디서 매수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했을 때, 자, 돌파 타점도 제가 잡아드릴게요. 돌파 타점은 돼요. 팔십육만 천 원입니다. 팔십육만 천 원 돌파할 때 매수하면 돼요. 그럼 저는 실질적으로 매수한다 하면 오늘의 매수는 안 합니다. 눌림, 스윙하시는 분들 관점에서는 오늘 눌림으로 잡을 수 있어요. 근데 단기 트레이딩, 저는 데이 트레이더거든요. 데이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팔십육만 천 원 돌파할 때 하면 주가 반등하고 눌리더라도 반등을 합니다. 혹은 박스를 치더라도 횡보할 때 먹을 자리가 오 퍼센트 이상 나와요. 이해되시죠? 데이 트레이더 관점에서 돌파하시는 분들은 오 퍼센트가 수익입니다. 아셨죠? 그 이상 보시면 돼요. 근데 어 그거 막 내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으려고 기다리실 것 같은 경우에 스윙으로 들어가셔야지. 어, 기간이 틀리니까, 그죠? 그 관점에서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제가 목표가도 잡아드릴 건데, 그 전에 제가 요거 신호검색기 사용법도 알려드릴게요. 요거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 종목이 가능하거든요. 예를 들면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있잖아요. 삼성전자 어떻게 대입했는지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네, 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네, 바닥에서부터 네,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네, 십삼 퍼센트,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네, 육 퍼센트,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네, 사 퍼센트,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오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에서 삼 퍼센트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이백 퍼센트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네, 백 퍼센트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칠십 퍼센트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보면 또 대성창투, 어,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네, 십이 퍼센트, 여기 이렇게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네, 구 퍼센트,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팔십 퍼센트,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네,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 유튜브 페이지 오시게 되면 홈 동영상 있잖아요. 동영상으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화면을 쭉 내려보시면 지금 제가 최근에 올린 거 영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유라클이 눈에 보이는데, 자, 유라클도 보면 요건 제가 기억에 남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볼게요. 언제 제가 유라클을 올렸냐면, 자, 여기 보면 요 돋보기 있죠. 돋보기 유라클 한번 쳐볼게요. 유라클 언제 최초 올렸는지, 유라클 최초 올린 날을 보면 쭉 내려볼게요. 제일 최초에 올렸던 날이, 네, 여기 보면 오 일 전, 오 일 전으로 돼 있네. 오 일 전. 요날 뭐라고 했냐면 두 배 상승할 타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올린 것도 익절 후에 재매수합니다. 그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요? 이연상 이후 목표가. 제가 요때 영상 올리고 나서 어, 지금 삼 연상을 갔거든요. 제가 뭐라고 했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온 양봉부터 횡보를 체크하실 때 주가를 딱 봤더니 뭐야, 바닥에서 이만큼 횡보가 나왔어요. 이렇게 길게 횡보한 애가 요거 가고 끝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게 납전까지 갑니다. 이 이만 원 목표 잡고 대응하셔도 돼요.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시장이 나쁘지만 제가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이만 원 근처, 이만 원 여기 근, 어, 이 근처가 만 칠천오백 원 갑니다. 이거 당연히 매수해야 되는 사인이고 매수해야 되는 타점이에요. 이런 거 쫄아서 못하면 어떤 거 매매하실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좋은데? 나 이거 너무 좋은데? 그냥 분석을 안 하고 그냥 오랜 그 시장에서 종목을 본 눈으로만 봐도 너무 좋은데 이거? 응? 이거를 안 한다고? 이게 진짜 개꿀, 욕, 욕이 아니라 진짜 개꿀 타점입니다. 개꿀 타점. 분석은 천천히 해드릴게요. 이거 왜 안 해? 이거 물려도 가는 거예요. 이거는 물려도 가야 되는 자리야. 네, 그러면 지금 유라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유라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요 캔들에서 지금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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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갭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삼상을 먹고, 우리는 삼상을 먹고 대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유라클도 이렇게 갔죠. 자, 제 유튜브 채널 다시 오시게 되면 또 뭐가 있냐면 에어레인, 에어레인도 있어도 오늘 좀 강하게 가고 있는데, 에어레인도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제가 갈 거라고 영, 영상 올리고 있죠. 십이 일 전부터 계속 올렸네요. 십이 일 전, 그 다음에 사 일 전, 팔 일 전에도 올렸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볼게요.
매집봉의 시가 부근에서 또 뭐예요? 반등이 나옵니다. 그쵸? 그러면 얘 또한 지금 매집봉의 시가 자리, 아까 제가 여기 처음에 네모 그려놨잖아요. 반등존이라고 제가 그려놓은 거예요. 매집봉의 시가 자리는 여기 있죠. 이 자리에서 얘 또한 뭐예요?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건 뭐냐면 얘 시가 위주가 아니라 두 번째 시가 위주로 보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 보시면 사월 일일이죠. 사월 일일 날 네, 말했던 대로 양봉의 두 번째 양봉이 시가 부근에서 매수 눌림 타점을 잡아놓고 결론적으로 영상이 기니까 결과적으로 제가 뭐라고 하냐면, 자, 오늘 돌파하면 저는 오늘 매수 사인을 드릴 겁니다. 매수. 네, 여기 이게 나오죠. 오늘 매수 사인 사월 일일 날 매수 사인 드린다라고 해서 지금 어떻게 되는지 또 볼게요. 지금 오늘 날짜로 딱 봤을 때, 자, 오늘 어떻게 되는지 봤냐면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날, 그 다음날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매수하셨고, 그 다음에 반등할 때 상한가, 상한가로 마감을 해줬다. 자, 다시 유튜브 채널 가서 보시면 에어레인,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가고 있는 게 뭐가 있니? 펩트론도 가네. 펩트론 볼게요. 펩트론 영상도 올렸는데, 자, 펩트론도 보면 뭐라 그러죠? 자, 육 일 전에도 올리고 사 일 전에도 뭐라고 올려요? 펩트론 눌림 타점 개미 터는 중이다. 매수해라. 눌림 타점 지금부터 매집이다. 매수해라. 십 일 연속 기간 매수하고 있으니까 이 가격까지 상승한다 라고 하면서 펩트론 또한 계속해서 매수하라고 내용 나오고 있어요. 펩트론 위치 볼까요? 펩트론. 자, 펩트론 볼게요. 자, 펩트론 제가 매수하라고 했던 날짜, 자, 펩트론 육 일 전, 사 일 전, 여기 보면 사월 삼 일 목요일이죠. 자, 사월 삼 일, 사월 삼 일 목요일이 언제냐? 이날입니다. 이 음봉 때, 음봉 때 제가 매수하라고 해서 지금 현재 또 상승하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천만 원이란 금액으로 일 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십 퍼센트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브이아이 막 걸리고 갑자기 한 십오 퍼센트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십 퍼센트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십일 퍼센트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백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
옵니다. 왜 그러냐? 십일 퍼센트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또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렇게 빠져버리면 십 퍼센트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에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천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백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천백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십 퍼센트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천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천만 원 플러스 천만 원 해서 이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천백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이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오 퍼센트다 그러면 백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를 하면 일단 내 통장에는 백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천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오 퍼센트 빠지더라도 오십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백만 원 수익 보고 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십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일 파, 이 파, 삼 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사 파, 오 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일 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삼 파 눌림자리 혹은 삼 파에서 사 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네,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일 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삼 파 구간인데요. 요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일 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삼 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돌아서 볼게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보면, 자, 떨어질 때 얘도 보면 각도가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하락하는 각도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얘도 뭐예요? 주가 이렇게 하락하는 고각이에요. 그러면 얘를 돌파해 줘야 주가가 뭐예요? 돌파해줘야 주가가 그때부터 횡보를 하든 상승을 하든 할 거 아니에요. 그렇다는 건 되게 중요한 라인이 팔십육만 천 원이라는 구간이에요. 그럼 이 구간은 뭐예요? 무조건적으로 주가는 돌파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데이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팔십육만 천 원 돌파할 때 매수해서 잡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주가 눌릴 때 매수하실 분들은 오늘도 괜찮으니까 오늘부터 매수 관점에서 일 차, 이 차 하셔도 되고, 아니면 월요일날 네, 뉴스 보고 일 차, 이 차 매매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스윙이라는 것 자체가 분할 매수이기 때문에 불확실성에 들어가는 게 맞아요. 그래서 오늘 종가의 일 차 매수, 왜? 추세의 바닥이잖아. 전저점 라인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네, 조건상 맞는 자리이기 때문에 일 차 매수 눌러줄 때 또 한번 이 차 매수해서 일 차, 이 차 대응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여기서 낙폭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기왕이면 종가 때까지 기다리시고 내일 금요일 오전장에도 얘가 음봉 빠지는지 양봉으로 전환이 되는지까지 확인하시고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에프에스엔 다시 또 반등이 나오네요. 여기 보시면 아까 제가 호가 보여드렸잖아요. 자, 에프에스엔 한번 볼게요. 호가 딱 보면 그쵸? 호가 보시면 지금 또 사 퍼센트대까지 올라왔잖아요. 저도 목표하는 바가 뭐냐면 오 퍼센트 이상 위에서 이제 자유맥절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뭐예요? 어, 지금 이거 흔드는 걸 버티는 거예요. 근데 얘가 분봉상에 보면 흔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여러분 같은 데이트레이더, 어, 데이트레이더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여기서 널찌면 얘 크게 낙폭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널찌면 크게 낙폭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요 라인에서 돌파할 때 돌파 추세 먹고 정리를 할 겁니다. 저희 구독자님들과 같이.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어, 제가 얘기가 또 딴 데로 했죠. 어, 어, 여러분들, 네, 어, 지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주가 지금 자리에서부터 우리는 뉴스를 좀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네, 팔월 남은 기간 잘 정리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보는 한 달 되시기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아무렇게나 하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